안녕하세요, 써니즈입니다. 오늘은 당신의 본성은 살아있다 라는 제목의 내면 아이와 관련된 책을 소개해 드릴게요. 저자는 이선희 님이고요. 푸름이교육연구소 강사이자 코치로 활동하셨고 개인 상담만 이천오백 회 이상, 중국과 일본에서도 활발하게 활동하시는 분입니다. 내면 아이 치유는 마음공부 초반에 저에게도 큰 도움이 되었던 주제인데요. 책 초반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내면 아이는 어릴 때 충족시키지 못했던 우리의 욕구와 감정이다. 즉, 정신적으로 자라지 못하고 욕구 불만의 어린아이인 채로 남아있는 마음이다. 이 아이가 불쑥불쑥 튀어나와 사랑과 인정을 받기 위해 타인에게 자신을 맞추면서 애를 쓴다. 그리고 과하게 분노할 때도 많은데 이 감정은 주로 아이를 키우면서 올라올 때가 가장 많다. 나는 부모에게 한마디 못하며 숨죽여 울었는데 악을 쓰며 우는 아이를 볼 때 화가 났고 나도 받아보지 못한 것을 자식에게 주어야 할 때 분노가 올라오고 내가 받지 못했다는 사실을 확인해야 했기에 수치와 함께 화가 치밀어 오르며 괴물로 변하곤 했다. 그동안 그렇게 잘 감췄는데 아이를 통해 올라오는 내면의 상처는 너무 깊어서 더는 억압하거나 감춰지지 않았다. 이렇듯 지금의 나는 과거의 연장선 위에 있을 때가 많았고 현재의 문제는 대부분 과거의 내면 아이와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치유를 통해 그때의 감정을 만나 실컷 소리내어서 시원하게 울고 분노를 표출하면서 나 자신과 만나는 경험을 했다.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공감이 됐습니다. 내면 아이는 어렸을 때 형성되어 내면화되어 버려서 어른이 되어서도 그 습관이 남아 특정 상황이 되면 특정 감정이 반복해서 일어나게 하는데요. 저의 경우는 영화에서 홀로 남겨진 주인공이라든지 말 못하고 숨기고 있다가 오해를 산다든지 그런 상황에 특히 감정적 동요가 심했는데 왜 그런지 이유도 몰랐었죠. 하지만 조건 반사적으로 그 장면을 보거나 그런 상황이 생기면 심한 우울감 같은 느낌이 올라왔습니다. 이런 현상은 내면 아이가 무언지 알게 되고 나 자신을 이해하면서 점진적으로 사라졌습니다. 이젠 같은 상황이 생겨도 매번 우울하지만은 않아요. 다시 책을 읽어볼게요.
당신의 정체성이 된 수치심은 무엇인가? 나는 부족하고 소중한 존재가 아니라는 느낌을 가지고 있었고 내 존재는 들러리, 철딱서니 없는 아이, 웃는 바보라는 것이 무의식에 내면화되어 있었다. 그래서 이런 나를 들키지 않기 위해 포장하고 감췄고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내 나름의 노력을 평생 했지만 어떻게 해도 무의식에 깊숙이 내면화되어 있는 정체성은 변하지 않았다. 내면화된 정체성은 가족 안에서 애초에 부모가 비춰준 거울이기에 부모가 와서 취소하기 전에 아이 스스로 그 굴레를 벗어나기란 정말 쉽지 않다. 그래서 가족 안에서의 시스템을 제대로 보지 못하면 평생 그 굴레에서 꺼내줄 부모를 기다리는 내면 아이로 살아가게 된다. 부모를 통해 받은 정체성이기에 부모만이 해결해 줄 수 있다고 믿는 상태이며 나 자신이 이미 주체성을 잃어버린 무기력하고 무능해진 상태라는 것을 깨달아야만 벗어날 수 있다. 나는 오랫동안 나를 괴롭힌 범인이 수치심이라는 것을 여러 가지 공부와 치유를 통해 알게 되었다. 내가 실수하고 잘못된 행동에 대해 건강한 수치심이 드는 것이 아니라 내 존재 자체를 수치스러워한다는 것을 알았을 때 엄청난 충격을 받았다. 행동이라면 고치면 되는데 존재 자체가 수치인 채로 살아온 존재에 대한 느낌을 어떻게 바꿀 수 있겠는가? 오랜 시간 치유하며 수치를 느끼는 나와 존재 자체로 수치인 나를 지켜보면서 분리하기 시작했다. 분리되기 전에는 항상 초라한 내면을 들킬까봐 평온한 모습으로 웃었고 감춰야 했다. 이 마음은 결국 내면 깊은 곳에서는 존재의 초라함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있었다는 것을 의미한다. 초라함을 감추기 위한 노력은 매 순간 나와 함께였다는 것을 자주 경험했는데 삼십 대 후반이었을 때인가 어느 날 우연히 옛날 지인을 만났는데 아네스라고 나의 세례명을 불러준 적이 있었다. 나는 종교에 관심도 없고 잘 모르지만 어린 시절 언니 손을 잡고 따라갔던 곳이 성당이었기에 후에 마음이 힘들고 외로웠을 때 다시 자연스럽게 찾게 되면서 이십 대 초반을 성당에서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면서 보냈다.
정말 오랜만에 들어보는 나의 세례명은 아네스였고 이 이름을 지을 때도 이유가 있었다. 며칠을 가톨릭 성인 사전의 글을 읽고 사진을 들여다보면서 가장 고귀하고 잘 자라고 귀티나는 모습의 성인을 고른 것이다. 나에게 없는 것이라 여겨서 너무 갖고 싶었고 부러운 마음에 아네스라는 세례명을 선택했었다. 이렇듯 삶의 다양한 곳에서 나의 선택, 동기들을 다시 돌아보는 일이 많아졌다. 지금까지 경험했던 과거의 여러 상황에서의 선택 동기들을 점검해보라. 학교와 학과의 선택 동기, 결혼 동기 등 삶의 중요한 선택의 순간들을 되돌아보면 그 당시 나의 가족 환경과 내면 상태, 그리고 자존감이 어땠을지 짐작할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수정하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지금 현재 상태에서 말로써 다시 한번 선택해보라. 지난 날을 한 번쯤 돌아보는 것이 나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고 성장을 돕는다. 한번 해볼까요? 저는 어렸을 때 있었던 일 중 두고두고 후회하며 아직도 기억나는 지점이 있는데요. 초등학교 저학년 때 굉장히 친했던 친구가 있었습니다. 공부도 굉장히 잘하는 똘똘한 친구였는데 그 친구가 놀자고 놀러오면 한 번도 거절하지 않고 나가 놀았죠. 그러던 어느 주말이었습니다. 그날도 그 친구가 놀자고 찾아왔죠. 그런데 저는 거절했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거절했는데 왜 거절했는지 기억은 나지 않지만 놀자고 찾아온 친구를 돌려보낸 건 그 당시 제 인생에 처음 있는 일이었죠. 그런데 그 다음날 학교에 갔는데 이 친구가 학교를 안 나온 거예요. 알고 보니 서울로 전학을 갔더라고요. 아무런 인사도 못했고 어쩌면 그날 인사를 하러 왔는지도 모르죠. 무슨 이유인지 아무것도 모른 채 내가 거절했다는 죄책감 같은 것들이 그때 내면화된 것 같습니다. 거절하는 것이 죽기보다 싫을 정도로 갈수록 힘들었습니다. 마음을 들여다보는 요즘은 예전보다는 조금 나아져서 나름 거절도 잘 한다고 생각하지만 제 지인들이 보기엔 아직도 거절을 잘 못하는 사람입니다. 물론 그때의 그 기억 때문만은 아니겠지만 거절해야 하는 순간에 가끔씩 그때 상황이 떠오르는 것을 보면 분명 영향을 준 것은 맞는 것 같아요. 책 내용대로 현재 상태에서 다시 선택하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래, 강혁아, 놀자. 왜 전학 가는지 얘기도 좀 해줘.